네, 팔 번입니다. 자, 두 수가 있어요. 마이너스 칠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 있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 중에서, 이런 조건 잘 읽어야 돼. 정수가 아닌 유리수 중에서, 자, 그 중에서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뭐가 돼야 돼? 십사인 것을 모두 구하시오라고 했거든. 그래서 일단 분모를 십사로 통분을 한번 시켜볼게요. 그럼 요 아이는요. 자, 마이너스 십사분의 이죠. 자, 이분의 일은요, 십사분의 칠이잖아. 요 사이에 있는 유리수인데 정수가 아닌 유리수다라고 했으니까 영은 빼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사이에 있는 것은 마이너스 십사분의 일, 영은 빼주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십사분의 일, 십사분의 이, 자, 어디까지니? 십사분의 육까지가 되는데, 다시 말하면 요 사이에 있는 어, 뭡니까? 분수는 요렇게 있는 거야. 자, 분모가 십사인 분수는 요렇게 있다라는 거거든. 자, 근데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십사가 돼야 된댔잖아. 그러면은 이 분자가 지금 십사가 얘들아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칠이잖아. 그런데 이 분자가 이의 배수거나 칠의 배수가 된다면 약분시켰을 때 분모가 십사가 안 되지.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자, 전체 분수의 분수에서, 자, 분모가 뭐인 거? 이의 배수, 분자가 이의 배수거나 칠의 배수인 걸 빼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조금 더 적어볼게요. 자, 십사분의 이 요 사이에 있는 숫자는, 자, 십사분의 사, 십사분의 오, 자, 요렇게 있잖아. 요까지 되겠죠? 요 사이에 있는 분수가요. 그죠? 자, 그랬을 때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분모가 십사를 온전히 가지고 있으려면은 이 분자가 이의 배수거나 칠의 배수면 안 되거든. 근데 어차피 분자 칠은 없다. 그죠? 자, 그래서 이의 배수인 거를 이렇게 빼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자, 왜냐면 이거 약분되면 이거 칠분의 일이지. 이것도 약분되면 칠분의 이죠. 약분되면 칠분의 삼이니까 얘네들은 기약분수로 만들었을 때 분모가 십사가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분자가 이의 배수이거나 칠의 배수인 건 빼줘야 된다 이 말인 거야. 자, 그럼 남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십사분의 일, 십사분의 일, 십사분의 삼, 십사분의 오까지가 되는 거죠.